오늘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는 아모스 5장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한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한 자를 싫어하는도다. 아멘. 아모스는 남왕국 유다에서 태어나 북이스라엘에서 사역한 선지자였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가 다스렸던 시기로 정치적으로는 안정되고 경제적으로도 최대 풍요를 누리고 있었지만 내부적으로는 지배층은 탐욕과 온갖 사치와 향락에 빠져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억압하며 착취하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말한 자를 괴롭히고 재판은 뇌물을 받고 궁핍한 자를 억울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불의하게 모은 돈으로 별장을 만들어 잔치를 벌이고 호화로운 식탁과 침대에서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상인도 양을 속이거나 불량품을 파는 등 불의한 방법으로 폭리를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 드리는 열심이어서 성소가 있는 남왕국 베델과 길갈에까지 가서 제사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잘못을 해도 제사만 드리면 용서받는다는 헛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향하여 심판을 강력히 예고하시며 하나님께 돌아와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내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다가 BC 722년 앗수르에 망하게 됩니다. 온갖 시련을 이겨내고 경제태국으로 우뚝 선 오늘 우리 사회도 여전히 불법과 부정과 불의가 난무하고 있음을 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누리는 평안과 풍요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더욱 정직하고 겸손하게 어려운 이웃들과 나눌 때 우리 사회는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때 가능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낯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 힘 없는 자를 밟아 부당한 세를 거두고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해서 모은 돈은 언제 살지 알 수 없는 험한 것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사는 것만이 진정한 살길임을 알았사오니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